오늘 본문은 외적인 조건에 앞서는 마음의 중요성, 이 외적인 조건보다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음이 너무너무 중요하죠. 모든 행동이 마음과 생각에서 나오죠. 그래서 잠언은 마음의 중요성에 대해서 여러 차례에 걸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말씀이 잠언 4장 23절 말씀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 있기 때문에 다른 어떤 것보다도 마음을 잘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불편하고 평안함이 없는 풍족한 생활보다 차라리 좀 없이 살아도 조금은 불편해도, 몸이 불편해도 마음의 평안이 훨씬 더 낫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1절에 보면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외적인 조건보다도 마음의 중요성이 앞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계 속에서 화목함이 굉장히 큰 가치죠. 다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어느 공동체든 큰 공동체든 작은 공동체든 만약에 그곳에 관계 속에 불편함이 있다면 견디지 못하는 것이죠. 힘든 곳이 됩니다. 분쟁과 갈등이 생기면 마음이 크게 상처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 상처가 깊죠. 욕심으로 공동체 안에 집에 제욕이 가득해도 정작 평안함이 없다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세상적 그 어떤 풍성함보다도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허락하시는 그 평안함을 추구하는, 화목을 추구하고 누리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또 외적인 조건에 앞서는 마음의 중요성을 말하면서 유산을 나누어 받는 종에 대한 비유가 나옵니다. 비록 신분이 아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종이라 할지라도 그가 충성되고 성실하다면, 마음을 잘 지킨다면, 그래서 주인으로부터 인정받고 능력을 잘 평가받는다면 신분을 뛰어넘어 아들처럼 유산을 나눠 받지 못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2절에 보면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저는 이 말씀을 보니까 요셉이 생각납니다. 비록 노예의 신분이었지만 요셉의 무기는 슬기로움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인의 인정을 받았죠. 슬기로운 종으로서 주인이 그에게 모든 것을 위임합니다. 요셉이 가진 하나님의 지혜와 슬기로움은 나중에 그를 종의 신분에서 노예에서 애굽의 2인자 자리까지 올려놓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에게 있는 조건과 환경, 그것이 우리를 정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지혜 부어주시면 얼마든지 조건과 환경을 뛰어넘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태생적 약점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레 포기하지 않는 것, 단념하지 않는 것, 흙수저다 라면서 포기하지 않는 것, 그것이 중요하죠. 마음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 백성의 바른 마음가짐입니다. 오늘 우리는 한없이 부족할지라도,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한없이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이 은혜 부어주시고 하나님이 지혜 주시면 이 땅 가운데 많은 그런 일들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지혜롭게 행동하고 슬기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마음의 연단이 필요합니다. 지혜의 행동은 다 바른 성품과 연관이 있는데요. 이것은 대표적으로 인내하고 또 겸손하며 온유하고 절제가 있는 모습이죠. 지혜입니다. 그런데 이런 지혜는 내 마음을 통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우선은 바르게 서 있어야 되죠. 마음이 깨끗해야 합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마음의 연단을 잘 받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마음을 연단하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여호와께서 연단하신 마음, 그 가운데 지혜가 막 쏟아져 나옵니다. 하나님 연단을 받은 마음, 말의 지혜가 있고요. 또 하나하나 행동하는 것이 지혜롭습니다. 모든 상황을 압도하는 큰 믿음이 있습니다. 연단을 많이 받으면 마음이 단단해지죠. 견고해집니다. 휘둘리지 않고요. 다른 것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그 마음의 연단, 그 결과를 볼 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시는 것은 너무너무 좋은 것이죠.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연단의 시험을 통과하면서 아브라함은 자신의 믿음을 확인했습니다. 확신하게 되었죠. 그래서 결국에는 믿음의 조상이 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연단하십니다. 더 강해지고 더 지혜로워지라고 연단하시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연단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나의 삶 가운데 찾아올 때 기뻐해야 합니다. 사도들이 이런 고백을 참 많이 했습니다. 야고보서 1장 2절 3절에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야고보도 그렇고 베드로도 그렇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의 연단 잘 받으라, 기쁘게 여기라. 왜냐하면 그 자체는 힘들지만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결과는 너무너무 좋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도가니가 은을 연단하고요, 풀무는 금을 연단하지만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연단의 시험은 좋은 것이죠. 결과를 생각할 때 좋은 것입니다. 마귀의 유혹은 우리를 넘어뜨리고 죽이기 위해서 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연단은 트라이얼이라고 하죠. 시련은 우리를 강하게 만듭니다. 신앙의 선배, 믿음의 선배들, 성경에 나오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 모두가 다 하나님 연단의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래서 거친 세상을 이기고 또 지혜로 하나님 주시는 삶 가운데 승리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으로부터 연단을 잘 받아서 이 땅 가운데 승리하고 능력 있게 쓰임받는 믿음의 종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또 8절에 보면은요, 마음의 유혹이 되는 뇌물이 나옵니다. 그런데 얼핏 보면 뇌물의 사용을 적극 권장하는 말처럼 들립니다. 8절에 보면 뇌물은 그 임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 즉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뇌물을 잘 사용해라. 적절하게 사용해라. 그런 말씀은 아니고요. 이 말씀은 뇌물이 가진 매력을 사실적으로 기술한 것입니다. 그래서 뇌물을 의지하지 말고 이런 뇌물의 그릇됨, 어그러짐을 잘 알고 뇌물에 대한 바른 마음을 가지라, 바른 처신을 하라라는 것이죠. 뇌물에 대한 바른 처신은 마음으로부터 단호히 거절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의지하려는 마음을 갖지 않는 것이죠. 꺾는 것입니다. 뇌물은요, 공정함을 다 파괴합니다. 바른 판단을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자꾸만 억울한 사람들을 생겨나게 하죠. 지금도 하나님의 공의가 무너진 많은 나라들에서 보면 사람들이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죠. 어디 하소연할 데가 없습니다. 다 뇌물이 통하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의 공의가 세상을 다스리는 원리입니다. 잠언을 보면 그것이 너무나 극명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의로운 마음, 하나님의 공의를 품고 뇌물을 멀리해야죠. 뇌물은 사람의 눈을 굽게 하고요, 판결을 굽게 하는 악한 것입니다. 하나님 미워하시는 것이죠. 하나님 미워하시니 우리도 미워해야 합니다. 공의가 다른 게 아니죠. 하나님 사랑하시는 거 우리도 사랑하고요, 하나님 미워하시는 거 우리도 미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뇌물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나의 진정한 백이 되시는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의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10절로 14절은 경계해야 할 것들에 대한 말씀인데요. 경계해야 할 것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과 시비입니다. 어리석은 사람과 시비.
경계하라, 멀리하라. 첫 번째로 어리석은 사람은 자꾸만 미련한 일을 행합니다. 12절 말씀이 참 표현 재밌죠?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여기서 단순히 어리석은 일, 미련한 일만 행하는 사람이 아니라 새끼 빼앗긴 암곰과 상응하는 것을 보면 미련한 일만 하는 사람은 폭력성과 잔인함도 갖춘 사람입니다. 굉장히 폭력성이 있고 잔인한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최악입니다. 절대로 만나지 말아야 할, 미련하면서 그러면서도 잔인한 사람. 왜냐하면 이런 사람들은 얽혀 있으면 나에게 해가 됩니다. 세상에 악한 사람들이 참 많이 있죠. 미련하면서 잔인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속이는 일을 합니다. 오늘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셔서 이런 사람들을 마주치지 않고 함께 얽히지 않고 혹 만난다 할지라도 우리가 지혜로 분별력을 가지고 피하고 경계하고 멀리해야 할 것이죠. 이런 악한 사람들을 만나지 않고 만난다 할지라도 피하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으시길 바랍니다. 또 피해야 할 것은 시비입니다. 시비. 세상 사람들 속에 섞여 살면서 우리가 당연히 관계성을 가지고 살아가죠. 그 가운데 어떤 때에는 시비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아주 사소한 것을 가지고 시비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14절을 보면 다투는 시작은 둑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이 싸움을 부릅니다. 시비는. 그래서 그 시작이 꼭 뭐 같냐면 둑이 터져서 다 큰 혼란을 당하는데 시비는 둑이 터지기 전에 물이 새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을 가두고 있는 그 큰 둑이 물이 새기 시작하면 당연히 그 물이 새는 곳을 보수해야죠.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고 내버려두면 결국에는 둑이 터져서 큰 피해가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둑이 터지기 전에 물이 새는 것과 같은 그 시비, 그것을 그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이것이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어렸을 때 어머니들 또 어르신들이 얘기하잖아요. 야, 지는 게 이기는 거다. 지는 게 이기는 거다. 그런데 어른이 되어 갈수록 참 그게 지혜죠. 맞는 말입니다. 싸움이 일어나 크게 번지면 모두가 손해입니다. 되도록 원만하게 해결하는 게 지혜죠. 그래서 이겨봐야 이기는 게 아닙니다. 항상 결과를 생각하고 움직이는 게 지혜죠.
나라 가운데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 마음 같아선, 막 속 같아서는 다 막 끝장날 것처럼 싸우고 싶지만 그러면 다 같이 지는 것이죠. 좋게 외교로 좋은 언어로 해결하고 서로의 이익을 위해서 나가는 게 가장 지혜롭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물붓듯이 부어주셔서 복되고 즐거운 시비를 그치고 오히려 하나님 주시는 평안함이 우리들 삶 가운데 가득한 그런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말씀을, 마음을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을 연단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시련이, 하나님 주신 시련이 내 삶에 찾아올 때 이런 게 내 삶에 왜 왔느냐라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시련을 통해서 내 마음이 연단되어지니 좋게 여기고 잘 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경계하고 피해야 할 것들이 세상에 참 많이 있습니다. 어리석고 미련하며 잔인하고 폭력성을 갖춘 사람들 우리가 피하게 하여 주옵소서. 경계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관계 가운데 시비가 생길 때마다 지혜롭게 그것을 극복해 나가는 저희들이 다 되도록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